안녕하세요, 현민아빠입니다. 속천항에 나왔습니다. 속천항. 제가 예전에 타던 사무장님이 배를 새로 내렸습니다. 자기 배를 갖는 게 사무장님들의 꿈이죠. 그 배를 소개하려고 오늘 왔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몰디브 멋집니다. 우와, 지금 바닥 봐요. 선수가 이렇게 넓나? 멋집니다. 끝내줍니다. 이야, 우와, 여기 보세요. <laughs> 참. 제가 이때까지 탔던 배들 중에서 가장 넓습니다. 우와, 이렇게 넓을 수가. 와, 자, 선장님 불러보겠습니다.
현민아빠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저기 진해 속천항 몰디브호 선장 전호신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예. 이 배는 방금 전기공사까지 마무리했고요.
네.
아직 어, 첫 출항은 안 한 상태입니다.
어.
예, 이제 곧 이제 진수식하고 첫 출항할 예정입니다. 예.
아, 일단 먼저 축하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진짜 이 사무장님들의 꿈 아니겠습니까?
네.
<laughs> 사무장을 일 년 넘게 하셨죠?
<laughs> 그죠? 예, 예. 예, 한 준비 기간은 총 한 일 년 십 개월 걸렸습니다. 예.
어, 처음 배를 타보고 느낀 점이 너무 이게 넓어요.
네.
어, 이렇게 넓을 수가 있죠? 어떻게?
어, 제가 이 배를 건조하기까지 조선소를 한 네 군데 정도 다녔습니다. 예, 다니고, 어, 그 와중에 목포 행운조선소 이 몰드가 제 마음에 제일 들더라고요.
오,
어, 그래서 거리는 좀 멀어도 목포까지 가서,
아, 와, 목포에 거의 사셨다고 하던데.
아, 맞습니다. 배는 선장이 신경 쓰는 만큼 좋은 배가 나오기 때문에 거의 목포에서 살았습니다.
예.
<laughs>
저 아시는 분들이 지나가면서 배를 봤다고 하던데, 와, 어마어마하게 넓다고 하는데 실제로 와보니까 진짜 넓네요.
아, 네.
어.
이 배는 저기 길이가 이십오 미터고요.
예.
폭은 삼 미터 팔십입니다. 예.
아,
이 밑에 몰드가 크다 보니까 저희 배 같은 경우는 톤수 제한 때문에 하우스는 상대적으로 좀 낮고요.
음, 네. 아, 어차피 구 점 칠칠은 정해져 있는 거고,
네, 맞습니다. 예, 톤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몰드도 키우고 하우스도 키울 수는 없거든요.
네. 네.
예.
아, 대신에 선실을 좀 작게 만들고, 네.
손님들이 옆 사람하고 채비 걸리는 거 이거 정말 스트레스 받으시더라고요.
어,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공간 넓게 쓰고 이걸 제일 원하시더라고.
네.
예, 그래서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예, 넓은 몰드 선택했습니다.
아, 네.
예. 아, 조타실 먼저 보겠습니다. 예, 예, 예.
아, 네, 조타실.
조타실입니다.
아, 정말?
장비는 다 최신으로 했고요.
네.
어, 플로타 두 대, 레이더 두 대, 어탐, 이내비, 엔진은 얀마 천십팔 마력으로 했고요.
네.
발전기는 존디어 백 킬로와트, 대동 삼십 킬로와트, 어, 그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씨씨티비도 어, 오백만 화소로 했더니 어, 화소가 좋아서 잘 나오더라고요.
네. 완전 깨끗한데요?
그죠? 씨씨티비 혹시나 엔진룸에 뭐 조금이라도 이상 있으면 다 캐치할 정도로.
네. 아, 정말 멋집니다. 정말 멋져.
일단은 아래 선실 한번 보실까요?
네. 오.
네, 여기가 아래 선실입니다. 손님분들 옆에 분하고 얼굴 마주치면 약간
아, 여기는 내가 한번 타본 것 같아요. 요런, 요런 구조는.
아, 다. 네, 네, 네. 그 옆 사람하고 얼굴 안 보이게 아, 칸막이 설치했고요.
네. 네.
어, 매트리스 두꺼운 거 설치해서 불편함 없이, 없이 어, 누워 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어, 예, 괜찮습니다. 딱, 자, 자기 본인 자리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 네, 추천 번호가 어, 자기 번호입니다.
네. 아, 예, 예. 어, 화장실이네요?
네, 화장실입니다. 예.
오, 화장실.
네.
화장실도 뭐 어차피 새 거니까 깨끗하게. 오, 왜 저기 문이 있죠?
네. 아, 문이 양쪽에 있습니다.
어? 문이 양쪽에 있다고요?
선실에서도, 네, 선실에서도 가-, 들어갈 수 있고 밖에서도 들어갈 수 있고.
아, 아,
이게 편리한 면도 있고 약간 단점도 있습니다. 들어가실 때 두 개 다 잠그시고요.
아, 아, 선실에서도 들어올 수 있고, 아, 돌아 들어오진 않아도 되는데, 밖에서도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기도 하겠는데, 이제 선실에 있으신 분들은 이제 화장실 들락거릴 때 조금, 조금은, 어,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데, 뭐 이 정도는 뭐.
네. 네. 두, 네, 두 개 다 잠그시고 두 개 다 열고. 네. 네.
<laughs>
요 썬팅도 제가 제 차랑 같은 쓰리엠 씨엠을 했고요.
어, 썬팅, 썬팅까지.
네. 네. 네.
아, 차량용 시- 어, 썬팅을 하셨어요?
네, 제 차랑 똑같은 썬팅을 했습니다.
어,
이게 삼십 퍼센트라서 밖에서는 안 보이고 안에서는 시인성이 좋습니다.
네.
네.
아, 아, 썬팅까지 신경, 어, 이거- 근데 이건 뭐죠? 어, 와,
아, 네. 아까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요 선실 하우스 요게, 어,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장점이 많아요.
아,
일단 바람 영향을 덜 받아서 배가 덜 밀리고요.
그렇죠. 어, 그렇죠.
예. 그리고 이게 하우스가 낮다 보니까 손님들, 어, 낚시 가방이라든지 간단한 채비들, 예, 여기 네, 네.
음, 그렇죠. 어, 로드들 같은 거, 로드 케이스.
어, 손쉽게 넣었다 뺐다. 어.
어, 그렇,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요렇게 여기에 보관을 할 수 있게끔 높이가, 어, 한 성인 남자 가슴 높이 정도, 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까 제가 조선소에 있으면서 저 구명벌 이걸 조선소에서 여기다 설치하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손님들이 여기 이 공간을 이용하는데 불편할 것 같아서 좀 불편하더라도 제가 저 끝으로 설치해 달라고.
네. 아,
예, 그래서 저 뒤로 갔습니다. 예.
아, 요, 요거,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구명.
음. 어, 요건 물칸이고요.
물칸.
네, 요거는 음료.
아, 타이랍 할 때, 아, 타이랍 할 때 고기도 살려놓는 용도.
네. 네, 맞습니다. 네.
어, 물칸들.
음.
물칸 준비되어 있고.
요건 생수하고 음료수고요.
어, 어, 쓰레기.
그리고 어, 요거는 쓰레기통. 쓰레기통도 나름 신경 썼습니다.
와, 쓰레기통 정말, 어, 이거, 이거 상공사 아닙니까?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아, 쓰레기통 비싼 돈 투자하셨네요.
예. 예.
아, 보통 이제 우리가 가면은, 선상을 가면은 얼음 마대를 막 여기저기 군데 해놓고 하는데, 여기는, 그렇죠.
아니면 플라스틱 통을 하든지. 예.
여기 깔끔하게 스텐으로 쓰레기통까지 신경을 써놨습니다.
앞뒤로. 네. 요거는 이제 냉온수기고요. 혹시나 생수 떨어지면 여기 냉온수기에서 예, 커피도 다 드시고.
아, 그렇죠. 그 커피 타 먹고, 어, 컵라면 타 먹고, 뭐, 그 정도.
네. 네.
네. 아, 여기, 어, 자외선 안 들어가게 차단막까지 잘 해놨네요.
아, 그죠. 이거 녹조 껴서 나름 뭐 <laughs> 세심하게 <laughs> 하나 씌웠습니다.
<laughs> 아, 그 신경을 많이 쓰신 게 티가 납니다.
네. 선실 한번 보실까요?
예. 어, 제가 키가 백팔십삼이다 보니까 이 길이가 가늠이 되거든요.
제 키가 백칠십육인데 한 백칠십구까지는 다리가 뻗스, 백팔십이 넘는 분들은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네. 아, 그러니까 낚시하려고 오는 거지 잠자려고 오는 건 아니잖아요.
아, 그죠. 예. 네.
보통 우리가 아이스박스를 있는 상태에서 옆에 사람을 지나쳐서 이렇게 옆에 사람을 지나친 상태에서 이 아이스박스 앉아 있는 사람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지나가야 되는데, 어, 그런 게 정말 넓습니다.
네, 불편함 없이 어,
예, 예, 이 공간이 너무, 너무 넓어요. 대장 쿨러를 두 개를 놓고도 사람이 지나가 다닐 수 있을 정도의 폭이 됩니다.
통행이 됩니다. 한 번씩 저도 낚시하다 보면 꿀뚝에 매연 맡을 때가 있는데 꿀뚝을 높였습니다.
아, 예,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손님들 혹시나 매연 마시는 거 이거,
아, 발전기, 엔진하고 발전기하고 이런 것도 신경 쓰셨네요.
네, 예, 엔진하고 발전기, 예, 네, 그래서 매연 이제 낚시하시면서, 예, 매연 안 가게 하여튼 신경 쓰고.
아, 네. 어, 에어컨은 기본이겠죠. 에어컨은 실외기, 실외기 두 대 아래 위로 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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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저 위에 하나 더 있고요. 예, 에어컨 세 대, 네, 설치했습니다.
어, 예. 신경 쓰신 게 티가 납니다.
네.
아, 정말 좋습니다, 진짜. 여기서 언제 출하, 첫 출항 하시나요?
첫 출항은 한 십 일 뒤쯤 생각하고 있고요.
십 일 뒤. 아, 예, 예.
예, 이제 또 오셨으니까, 어, 저랑 둘이서 한 바퀴 돌고 오시죠.
다음, 음. 네. 아, 좋습니다.
<laughs> 네.
자, 한 바퀴 돌러 가겠습니다.
네. 여러분하고 안전하게 즐겁게, 어, 낚시하는 게 목표입니다. 날이 안 좋으면 그거에 연연 안 하고 철수할 거고요. 손님들이 쾌적하게 낚시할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출항을 앞두고 있는데 그 좀 떨리시나요?
아, 설렘. <laughs> 좀 설렙니다. 예.
네.
예, 설레고 기분 좋고, 어, 그리고 또 항상 어, 안전하게 해야겠다.
네.
어, 항상 여기 레이더 플로터 잘 보고 전방 주시하고 제가 조타기를 잡는 순간은 항상 집중해서 어, 할 생각입니다.
네. 네.
예.
아, 주로 하는 낚시가 어떤 낚시가 될 것 같습니까?
일단은 진해는 메인은 한치고요.
알지.
네, 한치.
네.
그리고 이제 갈치. 외줄 채비하려면 이제 냉동 창고도 필요하고 어, 부가적으로 많이 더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외줄 채비는 지금 생각 안 하고, 예, 지깅이나 테냐, 예, 예, 그 정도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갈치 지깅, 오징어.
예.
솔직히 깔치까지 하면 십일월 달이거든요.
네, 예.
뭐 십이월 달 정도 돼서 네, 날씨 안 좋으면 좀 쉬었다가 타이라바 조금 하다가 이제 올라.
네. 네, 타이라바, 볼락.
네.
아무래도 겨울은 비수기다 보니까 출항, 출항 일수도 안 많고, 그래서 아무래도 겨울은 이제 주말 위주로 운영이 되겠죠.
네. 네.
예.
이제 선장님이 되셨는데 정말 축하드리고요. 어, 안전운항 하셔가지고 몰디브호가 진해 쪽 그리고 부산, 경남 쪽에서 가장 유능하고 안전한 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서비스 좋은 그런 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시죠.
네, 어, 저희 몰디브호를 찾아주시면 어, 다시 찾아오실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어, 모시겠습니다. 어, 한번 저기 네이버 밴드에 몰디브피싱 검색하셔서 어, 밴드도 가입해 주시고 어, 성원해 주시면 보답하겠습니다. 예, 예. 하여튼 뭐 안전하게 여러분 즐겁고 유쾌한 낚시가 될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몰디브 화이팅!
화이팅!